안녕하세요, 송이랑입니다. 오늘도 야간 산행 들어왔습니다. 어제 구독자가 제가 천 명이 넘었습니다. 아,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하고요. 시청자분들 관심 많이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첫 송이를 만나게 되는데요. 아, 제가 우리 하는, 우리가 하는 말 눈뽕을 좀 맞았습니다. 아, 정말 너무 이쁩니다. 돌 밑에 싹 숨어가지고 아, 예쁘게 자랐습니다. 이, 저도 몇 번을 지나갔는데 이렇게 꼭꼭 숨어가지고 또 이렇게 커서 저한테 오네요. 자, 다음 영상으로 갑니다. 구독자가 천 명이 넘어서 그래서일까요? 아, 송이가 오늘 빨리 또 잘 보입니다. 오늘 두 번째 송이를 만납니다. 덩치는 크지 않아도 그래도 이 등급 비슷한 정도는 되네요. 다음 영상으로 갑니다. 오늘 구독자님들 덕분에 아주 기분 좋은 출발 이상으로 합니다. 자, 여기 하나 보이시고요. 옆에 이송이 보이시고요. 저 위에 저게 맞을지 안 맞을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맞을 것 같습니다. 맞을 것 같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하나, 둘. 자, 죄송합니다. 밤에 촬영하기 좀 불편합니다. 자, 총 세 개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합장 기도를 했습니다. 산신령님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정말 기분 좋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이어갑니다. 감사합니다. 채취가 끝났습니다. 아, 정말 기분 좋은 새 녀석. 아주 기분 좋습니다. 아, 또 하나 보게 된대요. 이제 여름송이가 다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큰 거, 이쁜 거 하나 뽑아갑니다. 아우, 대 굵고요. 아, 좋습니다. 아, 자, 다음 영상으로 이어갈게요. 기분 좋은 송이를 하나 만납니다. <laughs> 등치 크고요. 자, 제가 이제는 이제 좀 이쁜 것들만 채취할 때 그때 영상 올리겠습니다. 분량이 너무 많아 가지고 일일이 하나 다 하기도 힘들고 바쁜 처리된 빨리빨리 움직여야 제가 송이를 땁니다. 자, 다음 영상으로 이어갈게요. 오늘 출발이 너무 좋습니다. 개수를 떠나가지고 무게감 나간 애들을 좀 만나게 되는데요. 여기 한 송이 그리고 아, 여러분들 잘 표현될지 모르겠지만 살짝 보면 이렇게 그겁니다. 볼록합니다. 한번 걷어볼까요? 예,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채취하고 다음 영상 갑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일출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 발갛게. 어, 물론 송이도 오늘도 많이 따긴 땄지만 그보다 아 이런 이런 풍경 보면 잠시 쉬어갑니다. 자, 아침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. 동트고 이쁜 녀석을 만나게 됩니다. 아, 두 녀석을 만납니다. <laughs> 다음 영상으로 눈맛 좀 보시고, 자, 이 또 팁을 하나 드리면, 이게 지금 소나무, 그리고 이게 참 우리 철쭉나무라고도 표현하고 사방나무라고 표현도 쓰는데, 이런 주변 돌 이런 게 삼합 이런 쪽이 좀 같이 모여 있으면 눈여겨 좀 보셔야 됩니다. 자, 다음 영상으로 이어갑니다. 한참 또 동 틔우고 등산만 하다가 아이 멋진 친구 두 녀석을 만납니다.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습니다. 일단 채취가 어떨는지 한번 손을 한번 대보고 넣어보고, 아 예, 아우 덩치 좋습니다. 하나, 여기 또 있네요. 두 개, 세 개네 총. 자, 있고요. 어, 작지만 작은 것도 아닌데요. 두 개. 아, 이건 물건 좋습니다. 아, 자, 이쁜 새송이를 만납니다. 아, 기분 좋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이어갈게요. 감사합니다. 송이가 하도 안 보여서 앉아서 물 한 잔 먹고 좀 쉬는 사이에 뭐가 볼록해서 보니까 여기 또 이쁘게 두 송이가 있네요. 아, 이 크긴 큰데, 아, 있고요. 흔들려서 어쩔 수 없습니다. 제가 치, 영상보다 송이가 많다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제가 일일이 다 담지는 못합니다. 이게 다 담지를 못하니까 하여튼 저는 주작 없이 그냥 방송합니다. 뭐 없으면 없는 대로, 있으면 있는 대로, 그게 제 생각입니다. 자, 다음 영상으로 이어갈게요. 조그만한 녀석들 뭐 한 중치쯤 되는 게도 몇 번 보다가 영상에 담지 않고요. 아, 여기 멋진 놈 하나 있습니다. 아, 아, 길이도 상당하고요. 뽑아보겠습니다. 아, 아, 채취 끝이 났고요. 제 손 길이보다 아유, 정말 멋집니다. 아. 오늘 영상 마무리하려 합니다. 오늘 채취물은 어제보다 조금 더 조금 더 비슷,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양은 뭐 안 돼가지고 앵글에 안 담겨가지고 지금 탑을 좀 잠시 쌓아봤습니다. <laughs> 그래요. 어제 자, 자정 이후로 제가 구독자님이 천 명이 넘었습니다. 아, 저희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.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이제 사 개월, 만 사 개월째네요. 아, 이거 짧은 시간 동안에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고 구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진심으로 감, 감사드립니다. 저는 뭐 선천적으로 이게 송이를 잘 따는 사람이 아닙니다. 이게 보통 이제 고수부님들은 여기 어디 나는 자리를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저는 그런 걸 잘 못합니다. 길치에다가 그렇게 하는 능력이 잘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, 저희 무기는 열심히 발품 파는 거. <laughs> 그렇습니다. 제가 열심히 발품 파는 수밖에 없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야지 제가 뭐 채취량이 좀 나오고 하니까 그렇습니다. 아무튼 어, 되게 기분 좋은 출발을 했습니다. 구독자 천 명이 참 힘들더라고요. 뭐 짧은 시간인데 이지만 그래도 저는 많이 노력을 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제 영상이 그렇게 막 퀄리티가 좋거나 이러진 않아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쁘게 잘 봐주셔서 그래 구독자님들한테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행복한 오후 보내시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